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안녕하세요! 유튜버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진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우왁굳님을 모셨습니다. 겜스타 수장이며 겜스타의 최오연재 우왁굳님을 모셔봤는데요. 적입니다. 그래서 우왁굳님을 모시기 전에 제가 오늘 럭키블럭을 까서 아이템을 파밍한 후에 우왁굳님과 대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갑시다! 네, 다 사전에 허락을 맡았어요, 여러분들. 참고로. 뭐야. 처음부터 살인토끼야. 어? 어? 뭐야. 오, 나이스 잭팟! 오, 오지마. 좋았어, 잭팟. 시작부터. 개이득이고요. 오! 오! 왜 이렇게 세? 쓱. 좋았어. 죽어. 아, 근데 쟤 절로 가야 되는데? 절로 가서, 오. 오케이. 뭐야. 오! Heroes Potion이 뭐야? Heroes Potion? 이건 뭐지? 어서 자, 됐고. 그거 다이아나 이런 거 있으면 개이득이죠. 좋았어. 쓱. 아, 책. 아, 에메랄드. 필요 없고요. 오케이, 빵. 필요 없고. 좋아. 일단 무기가 떠야 돼. 아, 대파는 뭐야? 왜 대파야? 오오오오! 하드샷. 좋았어요. 죄송합니다. 자, 쓱. 쓱. 오! 야, 삐리다! 가자! 아, <laughs> 포테토. 쓱. 꽃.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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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살인토끼 또 나왔어? 쓱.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헤드샷! 좋았어요. 안장. 오. 오! 오. 죽을 뻔했고요. 쓱. 아, 또 TNT야! 아! 좋았어요. 오, 쉣. 밥 안녕? 오래간만이야. 아, Heroes Potion. 우와! 야, 이거 있으면 왁굳님 그냥 어퍼컷 각인데? 좋았어요. 아씨. 쓱. 쓱. 뭐야. 오케이! 무기 떴다. 럭키 소드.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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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3층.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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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캐지고요. 버리고요. 쓱. 아, 생선. 아, 봐봐, 오지마! 아.
바보 오지 말라고. 좋았어요. 쓱. 쓱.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자, 됐고요. 아, 자, 쓰레기. 와, TNT 계속 떠! 아! TNT 지렸고요. 자, 20개 남았습니다. 아, 이거 템 좀 떠야 되는데? 이거, 아, 야, 또 나왔어. 오케이. 아, 이거 지금 다이아 좀 떠줘야 돼. 그래서 다이아 갑바를 입던가 말던가 하는데, 야, 너무 안 나오잖아, 이거는. 아, 나이스, 다이아. 아, 다행이다. 다이아 갑바 나왔어요, 그래도. 쓰레기. 쓱. 와, 진짜 너무 안 나와줘. 이거 좀 심각한데? 아, 나이스! 이게 떠줘야죠! 예, 떠줘야죠. 27개 게이들. 이 정도면 갑바는 충분히 맞히죠. 오, 진격의 거인. 아! 히어로즈 헬멧! 게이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탁, 탕탕. 씨. 아, 안 돼! 아! 좋아. 5개. 다행입니다. 이 정도면은. 와, 이러네! 아! 너무하네. 너무 많았어, 솔직히. 아, 4개 남았습니다. 갑니다. 이지방! 9대 4 1! 아, 드래곤 아니고요. 자, 그러면은 파밍을 다 했으니까 한번 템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저겁니다, 여러분들. 우왁굳. 우왁굳. 리얼 우왁굳입니다. 예, 굉장히 무섭죠? 악마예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체력은 무려 5000이고요. 오늘 오래간만에 lucky block 컨셉, 그리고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고무고무 악마 열매 먹었습니다. 하! 좋았어. 좋았어. 개트리가! 뭐야, 뭐가 나가는 거야? 좋았어. 일단 gear second, gear third. 졸라 아파. 오케이. 오케이, 킹콩. 킹콩! 역시 gear second 4 킹콩입니다. 오, 좋았어. 체력이 5000이라. 오케이, 히어로. 좋았어. 히어로 포션 먹고. 슥, 슥. 고모 Gatling gun! 좋았어. 따! 따다다다다다! 오케이. 히어로 포션 먹었어요. 왔군요! 내가 수장을 지키고, 내가 수장이 된다! 좋았어. 아파, 아파, 아파. 좋았어. 다시 한번. Gear second, gear third. 좋았어. Gear four! 킹콩! 아, 데미지 오지거야! 찌리거야! 오케이. 야, 데미지 개쎄, 진짜 이거. 역시 킹콩입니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근데 3분밖에 안 돼. 3분 안에 잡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나머지는 3분 뒤에 못 잡을 때 써야겠다. 아이템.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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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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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이거 1초 7 101 타이밍 맞춰서 때려야지. 2분. 야, 2분 남았어. 망했다. Gear second. 야, 이렇게 해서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아, 잠시만요. 짜짜짜짜짜짜라짜짜짜짜. 오케이. 오, 오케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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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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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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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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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오케이. 오케이. 고무고무 Gatling gun! 고무고무 베스트! 고무고무 바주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간다. 1분 남았어. 잠시만, 1분 남았어. 자, 빨리, 빨리, 빨리. Gear second. 오케이, gear third. Gear fourth. 됐고요. 기커! 야, 개쎄, 이거 진짜 데미지! 오케이. 오케이, 뭐야. 좋았어. 지금 그나마 히어로 포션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라서 빨리 버프 끝나기 전에 잡아야 돼. 언제 끝나? 포스 지금 아직 쿨 타임. 됐다. 쿨 타임 돌았다. 쿨 타임 돌았다. 오케이. 고무고무, 뭐야, Gatling gun. Cool time 끝나면 바로 포스 쓰겠습니다. 바로 또. 됐다. Gear third, second, gear third, gear fourth. 고무고무 Gatling gun! 고무고무 no rare pistol! 고무고무 no pistol! 이름이 바뀌는 거 아시죠, 참고로? 오케이! 다 잡아간다! 오케이, 40초 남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마지막에 멋있게 기어 포스 잡는다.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일로와. 왔군요. 아, 잠시만, 포켓몬 이거 싸움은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좋았어. Gear second! Gear third! Gear fourth! 고마워, 공카! 공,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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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오케이, 컷! 아, 클리어했습니다. 예. 쉽네요. 예, 제가 이제 겜스타 수장입니다, 여러분들. 쉽네요. 자, 그래서 오늘 오래간만에 럭키 배틀 컨셉으로 한번 진행해봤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예전부터 럭키 배틀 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오래간만에 좀 럭키 배틀 컨셉으로 해서 오래간만에 진행해봤는데, 저도 오래간만에 lucky block 까니까 재밌고요. 다음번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은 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그때는 이제 또 lucky block 새롭게 갖고 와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